이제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비현실적인 일이 아닌 그런 세상이 됐어요.
총 세 벌의 총상을 입었습니다.
꼭 하셔야겠습니까, 이 수술?
정치적 상황이라는 게 있으니까요.
서우진!
제발 살려주시라요, 의사 선생님.
환자 빨리 소생실로! 안 되는 이유가 저 두 사람 목숨보다 더 엄중합니까?
우리가 포기하는 순간 선생님!
아직이에요!
사람들이 죽어요. 네가 아무리 흔들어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거든.
해내야 이 환자가 살아.
무조건 내가 해. 뭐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해요. 저는 그걸 사람의 의지라고 말합니다.